기름진 전, 맛있지만 혈관에는 큰 부담이 됩니다. 그런데 부치는 방법과 먹는 습관을 조금만 바꾸면 훨씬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첫째, 팬을 충분히 달군 뒤 기름을 얇게 펴 바르면 기름 흡수가 30% 이상 줄어듭니다. 둘째, 올리브유나 카놀라유 같은 불포화지방산이 많은 기름을 사용하세요. 셋째, 전은 크게 부치지 말고 작게 만들어야 속까지 잘 익고 기름 흡수도 적습니다. 넷째, 밀가루 대신 현미가루나 병아리콩가루를 쓰면 혈당이 안정됩니다. 다섯째, 계란 옷은 얇게 입혀야 칼로리 부담이 줄어듭니다. 여섯째, 채소 위주로 재료를 구성하면 영양 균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일곱째, 부친 뒤에는 키친타월로 눌러 기름을 꼭 빼주세요. 여덟째, 한 번 쓴 기름은 재사용하지 말아야 독성 물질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아홉째, 기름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면 산화가 덜 됩니다. 열째, 전은 식기 전에 먹는 것이 가장 부담이 적습니다.